여러분, 제가 잘 다니는 낚시터에 도착을 했어요, 여러분. 조사님들 좀 와 계시죠, 지금? 이제 낚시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잘 다니는 신진항에서 지금부터 첫 캐스팅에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새벽 1시에요. 만조 시간 3시간 앞두고 있고요. 지금 첫 캐스팅 들어가 보겠습니다. 씨알 20cm는 되는 것 같죠? 괜찮죠, 사이즈? 여러분, 첫 캐스팅에 20cm 정도 되는 우럭 잡았습니다. 오, 씨알 좋습니다, 오늘. 손맛도 좋고요. 씨알도 좋고, 손맛도 좋고. 지금부터 열심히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잡았죠, 여러분. 아이고, 볼락입니다, 볼락. 이거는 우럭이 아니고. 우럭인가? 아, 우럭이네요. 한 15cm 정도 되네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않죠, 여러분? 사이즈 크나요? 아, 작은 것 같은데요? 아, 15cm. 15cm 나왔습니다. 15cm. 방생하도록 할게요. 엄마 데려가, 엄마. 엄마, 아빠. 아, 한번 던져볼게요. 그래도 넣자마자 바로 입질이 왔기 때문에 요게 큰 사이즈가 몇 개 있을 수도 있어요. 잡았습니다, 여러분. 아, 씨알 좀 되는 것 같죠? 씨알 됩니다. 오, 큽니다. 큽니다. 20cm 되는 것 같죠? 20cm 되는 것 같죠, 여러분? 크죠? 아, 20cm 되는 거. 아까 맨 처음에 20cm 제가 잡고 두 번째 20cm 나왔습니다. 요거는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15cm, 16cm, 18cm 막 이런 거 나와서 제가 다 방생해 줬는데, 아, 저 매운탕 끓여 먹을 고기는 가져가야 되지 않겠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서울에서.
아, 제가 많이 잡으면 원래 23cm 미만으로는 다 방생하는데 오늘은 20cm짜리 두 마리 담았습니다. 뭐 중간에 뭐 큰 게 잡히면 이것도 방생해 줄 거예요. 근데 그때까지도 살아 있어요, 얘네가. 신기하죠? 여기 자연산이라 그때까지도 살아있더라고요. 저희 집에 갈 때까지도 살아있어요. 또 여러분 그 자리에 바로 넣어갖고 잡아볼게요. 큰 사이즈. 이쪽으로 오니까 큰 게 나오네. 아, 입질을 강하게 합니다. 잡았죠? 사이즈가 안 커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죠? 한 13cm 정도밖에 안 돼 보이네요. 방생하도록 할게요. 아, 비싼 미끼를 쏘고 있는데, 하, 25cm짜리 30cm. 와, 작년에 제가 여름에 와서 막 그런 사이즈 엄청 많이 잡았는데요. 올여름은 아직 그렇게 큰 사이즈에 제가 기록을 못 깼네요. 저번에 왔을 때 25cm짜리 잡았죠? 잡았죠, 여러분. 잡았죠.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오, 씨알 큽니다. 씨알 큽니다. 씨알 커요. 우와, 크죠? <laughs> 씨알 큽니다, 여러분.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아, 20cm 되는 것 같은데요. 20cm 됩니다, 여러분. 제가 손을 펴서 이 정도면. 아, 그래도 20cm짜리 3마리 잡았네요, 제가. 아, 요것도 아이스박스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고기를 큰 걸 못 잡아서, 아, 매운탕 끓여 먹을 거는 가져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원래 23cm 미만은 방생해 주는데 오늘은 20cm짜리 몇 마리만 가져가도록 할게요. 서울에서 제가 온 거여서 저렇게 봐주세요. 아, 여러분 이것도 크죠? 이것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여러분 사이즈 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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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같은 자리에서 사이즈 괜찮은 거 두 마리 내려놨는데요. 요것도 20cm 정도 되죠? 20cm 나옵니다, 여러분. 요것도 20cm. 아, 제가 매운탕 끓여 먹을 만큼은 되네요. 그죠? 여러분. 제 손에 이렇게 되니까 20cm 정도 됩니다. 5마리만 제가 가져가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 큰 거 왔습니다. 큰 거. 여러분, 큰 거 왔어요. 큰 거, 큰 거. 예. <laughs> 아, 입질 잘 옵니다. 갑자기 입질 잘 왔죠. 야, 이것도 20cm 됩니다, 여러분. 와. <laughs> 그 같은 자리에서 지금 20cm가 3마리나 나왔어요, 여러분. 그 같은 자리에서 20cm 3마리 나왔죠. 설마니 또 있나 한번 그 자리에 또 넣어볼게요. 와, 낚싯대 훅 끌고 들어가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한눈 팔고 있는데 훅 끌고 들어갔어요. 여러분도 보셨어요? 와, 이게 오늘 우럭이 모여있나 봐요, 오늘. 또 나오면 완전 대박인데요. 저쪽에서 아까 발견돼서 제가 고기를 다 못 잡았, 조그만 것만 잡았잖아요. 12cm, 15cm, 막 17cm, 18cm 다 방생해 줬잖아요. 조리대 봐주세요, 여러분. 조리대가 확 켰는데, 아, 챔질했나요? 챔질이 빨랐어요. 아, 진짜. 아까는 대물을 놓치질 않나. 아, 아까 진짜 그 한 30cm는 되는 그런 사이즈였는데요. 제가 놓쳤죠. 돌틈에 끌고 들어가는 바람에. 아, 진짜 안타깝네요. 잡았습니다, 여러분. 잡았죠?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어우, 씨알. 아, 안타깝네요. 한 17cm는 돼 보입니다, 여러분. 17cm. 아, 방생하도록 할게요. 아, 그렇게 안 나오고 속을 썩이더니요, 여러분. 그죠? 아, 17cm가 뭡니까? 아, 나오려면 23cm, 뭐 25cm 이렇게 나오지. 여러분, 오늘, 아, 지금 제가 1시에 도착해서 지금 5시까지 했고요. 이제 이게 마지막 캐스팅 들어갔습니다. 이거로 오늘 마무리 할게요, 여러분. 이제 만조 시간 다 됐어요. 만조 시간 되면은 안 잡혀요. 저 이제 또 서울 올라가서 쉬어야 되니까 차 막히면 또 한참 걸려요. 연휴 때 막 차가 많아서 이제 여기서 화장실 들렸다가 컵라면 먹고 이제 집에 이제 갈 생각이에요. 그냥 마지막 캐스팅인데 어떤 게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20cm짜리 우럭 5마리 아까 매운탕 해먹는다고 챙겼죠, 여러분. 원래 제가 23cm 미만은 방생해 주는데, 죄송합니다. 주사님들 보시면. 제가 서울에서 잠 안 자고 와서 오랜만에 손맛 본 거여서 23cm는 안 되지만 20cm짜리 5마리 가져가서 매운탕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